I won't like a heart, no. Where is your
안녕하세요. 저는 여러분의 수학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해드릴 꾹쌤입니다. 오늘은 중학교 이 학년 수학 팔 강 다항식의 계산 두 번째 시간으로 여러가지 곱셈 공식과 곱셈 공식의 변형에 대해서 알아보시겠습니다. 먼저 살펴볼 곱셈 공식은 합의 제곱과 차의 제곱인데요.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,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외우시려면 조금 힘드신데요. 분배 법칙을 이용한 전개 방법으로 공부를 해보시면 쉽게 접근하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A 더하기 B의 제곱은 A 더하기 B 곱하기 A 더하기 B로 써주신 다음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전개하면 A제곱 더하기 에이비 플러스 비에이 더하기 B제곱으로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으로 정리하실 수 있고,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 곱하기 A 마이너스 B, 이것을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마이너스 비에이 더하기 B제곱, 즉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으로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로 알아볼 곱셈 공식은 합과 차의 곱 공식인데요. A 더하기 B에 A 마이너스 B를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됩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분배 법칙을 이용한 전개 공식을 이용하여 정리하면 A 더하기 B에 A 마이너스 B를 곱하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비에이 마이너스 B제곱이 되고, 마이너스 에이비와 비에이가 없어지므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으로 정리하실 수 있겠습니다.
여러분이 다음으로 기억하셔야 할
세 번째 곱셈 공식은 x의 계수가 일인 두 일차식의 곱 공식인데요. X 더하기 a에 x 더하기 b를 곱하면 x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x 더하기 에이비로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x 더하기 a 곱하기 x 더하기 b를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전개하면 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ax 더하기 에이비가 되고, bx와 에이엑스는 동류항이므로 이것을 계산해주면 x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x 더하기 에이비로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곱셈 공식은 x의 계수가 일이 아닌 두 일차식의 곱일 때의 공식인데요. Ax 더하기 b에 cx 더하기 d를 곱한 식은 에이씨엑스의 제곱 더하기 에이디 더하기 비씨엑스 더하기 비디로 정리하실 수 있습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ax 더하기 b 곱하기 cx 더하기 d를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전개하면 에이씨엑스의 제곱 더하기 에이디엑스 더하기 비씨엑스 더하기 비디, 에이디엑스와 비씨엑스가 동류항이므로 계산해주면 에이씨엑스의 제곱 더하기 에이디 더하기 비씨엑스 더하기 비디로 알아주실 수 있겠습니다.
앞에서
배우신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여러가지 식의 계산도 할 수 있는데요. 먼저 수의 제곱의 계산을 하실 때는 a 더하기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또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을 이용하여 계산합니다. 예를 들어 백사의 제곱을 구하라는 문제가 나온다면 백사를 백 더하기 사로 바꾸어 대입하면 백 더하기 사의 제곱은 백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백 곱하기 사 더하기 사의 제곱은 만 더하기 팔백 더하기 십육이 되므로 만 팔백십육이 되고요. 구십칠의 제곱은 구십칠을 백 빼기 삼으로 바꾸어 주셔서 대입을 하면 백 마이너스 삼의 제곱은 백의 제곱 마이너스 이 곱하기 백 곱하기 삼 더하기 삼의 제곱이므로 만 빼기 육백 더하기 구로 구천사백구다 라고 계산해 주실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두 수의 곱의 계산은 a 더하기 b 곱하기 a 마이너스 b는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또는 x 더하기 a 곱하기 x 더하기 b는 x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x 더하기 에이비를 이용을 하는데요. 예를 들어 사십팔 곱하기 오십이를 계산을 할 경우에는 사십팔을 오십 마이너스 이로, 오십일을 오십 더하기 이로 바꾸어서 계산해주면 오십 더하기 이 곱하기 오십 마이너스 이는 오십의 제곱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므로 이천오백 빼기 사는 이천사백구십육이 되고요. 백일 곱하기 백이에서 백일을 백 더하기 일로, 백이를 백 더하기 이로 바꾸어서 대입해주면 백 더하기 일 곱하기 백 더하기 이는 백의 제곱 더하기 이백 더하기 백 더하기 이이므로 만 삼백이다 라고 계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복잡한 식의
전개에 대해서도 아셔야 하는데요. 복잡한 식의 전개는 네 단계를 거쳐 계산할 수 있습니다. 먼저 공통부분을 하나의 문자로 놓는 치환을 진행을 하고요. 두 번째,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전개하고, 세 번째, 치환한 식을 원래의 식으로 바꾼 후, 네 번째, 다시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전개한 후 정리합니다. 예를 들어 a 더하기 b 더하기 삼 곱하기 a 더하기 b 마이너스 이라는 문제가 나온다면 a 더하기 b를 큰 대문자 a로 치환을 하면 a 더하기 삼 곱하기 a 마이너스 이로 정리할 수 있고, 이것을 분배 법칙을 이용하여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삼에이 마이너스 육은 a제곱 더하기 a 마이너스 육이 되는데, 이 a에 아까 치환했던 a 더하기 b를 대입을 하면 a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 마이너스 육이 되므로 이것을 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전개하여 정리하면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 더하기 a 더하기 b 마이너스 육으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.
마지막으로 곱셈공식
식의 변형과 식의 대입, 등식의 변형에 대해서도 아셔야 하는데요. 먼저 곱셈 공식의 변형을 살펴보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또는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이에이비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것은 a 더하기 b의 제곱이 a제곱 더하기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고 a 마이너스 b의 제곱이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이므로 성립을 하는 것이죠. 다음으로 a 더하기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사에이비, a 마이너스 b의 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비로 나타낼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하셔야 합니다. 식의 대입이란 주어진 식의 문자에 그 문자를 나타내는 다른 식을 대입하는 것을 의미하는데, 예를 들어 y는 엑스 마이너스 일일 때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이와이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라는 문제가 나온다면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이와이에서 y 대신 엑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여 정리하면 마이너스 오엑스 더하기 이에 엑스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므로 마이너스 삼엑스 마이너스 이다 라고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등식의 변형이란 한 문자에 대하여 푸는 것을 의미하는데요. 이것은 문자를 포함한 식에서 한 문자를 다른 문자로 나타냄을 의미합니다. 예를 들어 등식 이엑스 더하기 y는 사에 대해 y를 x에 대해 나타내시오 라는 문제가 나온다면 y만 좌변에 남기고 이엑스를 우변으로 이항해주면 y는 사 마이너스 이엑스다 라고 풀어주실 수 있겠습니다.
오늘 배우신 내용을 바탕으로
문제 풀어볼게요. 일 번 다음 보기 중에서 전개하였을 때 엑스와이의 계수가 사인 식을 모두 고른 것은 이라는 문제인데요. 기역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의 제곱, 니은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의 제곱, 디귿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곱하기 x 더하기 이와이, 리을 오엑스 더하기 y 곱하기 마이너스 x 더하기 y, 미음 x 더하기 삼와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칠와이입니다. 먼저 기역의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의 제곱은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와이 플러스 사와이의 제곱으로 엑스와이의 계수가 마이너스 사이므로 정답이 될 수 없고요. 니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와이의 제곱은 x의 제곱 더하기 사엑스와이 더하기 사와이의 제곱이므로 엑스와이의 계수가 사가 됩니다. 디귿 엑스 마이너스 이와이 곱하기 x 더하기 이와이는 x의 제곱 마이너스 사와이의 제곱이므로 엑스와이가 없죠. 그러므로 엑스와이의 계수는 영이고요.
리을 오 엑스 더하기 y 곱하기 마이너스 x 더하기 y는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더하기 사 엑스와이 더하기 y의 제곱이므로 x, y의 계수가 사가 됩니다. 미음 x 더하기 삼 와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칠 와이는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와이 마이너스 이십일 와이의 제곱이므로 x, y의 계수가 마이너스 사가 되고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. 그러므로 일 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리을의 오 번이 되겠습니다.
문제도 풀어볼게요.
다음 그림을 전개도로 갖는 직육면체에서 마주보는 면에 적힌 두 일차식의 곱을 각각 A, B, C라 할 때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간단히 하면 이라는 문제입니다. 주어진 직육면체의 전개도에서 이 엑스 더하기 일을 밑면으로 하면 오 엑스 더하기 사와 마주보게 되고 x 더하기 삼과 x 마이너스 이가 옆면, 일 마이너스 삼 엑스와 일 더하기 삼 엑스가 옆면이 됩니다. 그러므로 A부터 구해보면 이 엑스 더하기 일 곱하기 오 엑스 더하기 사는 십 엑스의 제곱 더하기 팔 엑스 더하기 오 엑스 더하기 사이므로 십 엑스의 제곱 더하기 십삼 엑스 더하기 사가 되고 B는 x 더하기 삼 곱하기 x 마이너스 이로 전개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육으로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육이 됩니다. C는 일 마이너스 삼 엑스와 일 더하기 삼 엑스를 곱하면 일 더하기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의 제곱은 일 마이너스 구 엑스의 제곱이 되는데요. 문제에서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라고 하였으므로 십 엑스의 제곱 더하기 십삼 엑스 더하기 사 더하기 x의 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육 더하기 일 마이너스 구 엑스의 제곱은 정리하여 계산하면 이 엑스의 제곱 더하기 십사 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겠습니다.
다음 문제도 풀어볼게요.
곱셈 공식을 이용하여 다음 수를 계산하면 이라는 문제인데요. 구십칠 곱하기 구십칠 빼기 이 곱하기 구십팔 곱하기 구십구 더하기 구십오 곱하기 구십구 더하기 육 곱하기 구십칠을 구하여라 라는 문제입니다. 이 문제에서 구십칠을 A로 치환하면 A 곱하기 A 빼기 이 곱하기 A 더하기 일 곱하기 A 더하기 이 더하기 A 빼기 이 곱하기 A 더하기 이 더하기 육 곱하기 A로 표시할 수가 있는데요. 이를 정리를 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에 A제곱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A 더하기 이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사 더하기 육 에이가 되고, 이것을 정리를 한 번 더 하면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 에이 마이너스 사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사 더하기 육 에이가 됩니다.
에이제곱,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제곱이 없어질 것이고 마이너스 육 에이와 육 에이가 없어질 것이므로 남는 것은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사가 되죠. 이것을 계산해주면 정답은 마이너스 팔. 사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.
이 되겠습니다.
에이, 비가 삼이고 a 더하기 일 곱하기 b 더하기 일이 십일 때 에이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플러스 비제곱의 값은 이라는 문제입니다. a와 b의 곱이 삼이고 a 더하기 일 곱하기 b 더하기 일이 십이라고 했으므로 이것을 전개하면 에이비 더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일은 십이 되고 에이비가 삼이므로 a 더하기 b는 육이 됩니다. 에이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비제곱에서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이므로 에이제곱 마이너스 에이비 더하기 비제곱은 a 더하기 b의 제곱 마이너스 삼에이비로 써줄 수 있고, 여기에 a 더하기 b 육, 에이비는 삼을 대입을 하면 육의 제곱 마이너스 삼 곱하기 삼, 즉 삼십육 빼기 구가 되므로 정답은 이십칠이. 오 번 문제도 풀어볼게요.
이 되겠습니다.
a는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y, b는 오분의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일 때 삼 비 마이너스 대괄호 이 에이 마이너스 중괄호 a 마이너스 오 비 마이너스 소괄호 삼 비 마이너스 이 에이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를 x, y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면 이라는 문제입니다. 우선 주어진 식을 정리를 하면 삼 비 마이너스 대괄호 이 에이 마이너스 중괄호 a 마이너스 오 비 마이너스 소괄호 삼 비 마이너스 이 에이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는 삼 비 마이너스 대괄호 이 에이 마이너스 중괄호 a 마이너스 오 비 마이너스 삼 비 더하기 이 에이 중괄호 대괄호가 되고요. 삼 비 마이너스 대괄호 이 에이 마이너스 중괄호 삼 에이 마이너스 팔 비 중괄호 대괄호로 정리가 되고, 이를 다시 정리하면 삼 비 마이너스 대괄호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팔 비가 되고, 이 대괄호 안을 정리해서 풀어주면 삼 비 더하기 a 마이너스 팔 비가 되므로 a 마이너스 오 비로 최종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이것에 주어진 a, b의 식을 대입을 하면 a 마이너스 오 비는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y 빼기 오 곱하기 오분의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이 되고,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 더하기 일은 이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와이 더하기 일로 정리할 수 있 마지막 육 번 문제 풀어볼게요.
있겠습니다.
이 엑스 더하기 y 대 x 마이너스 y는 삼 대 이일 때 사 엑스 더하기 오 와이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면 이라는 문제입니다.
주어진 비례식에서 내 항의 곱은 외 항의 곱과 같으므로 삼에 엑스 마이너스 와이를 곱한 것은 이에 이엑스 더하기 와이를 곱한 것과 같고, 이를 전개하여 정리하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는 사 엑스 더하기 이 와이와 같고, 좌변에 y를 우변에 x를 모아주면 마이너스 삼 와이 마이너스 이 와이는 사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와 같아 x는 마이너스 오 와이가 같게 되고, 이걸 y에 대하여 정리하면 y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 엑스가 됩니다. 사 엑스 더하기 오 와이를 x에 관한 식으로 나타내려면 y에 x를 대입하면 되므로 사 엑스 더하기 오 와이는 사 엑스 더하기 오 곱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일 엑스, 즉 사 엑스 마이너스 x가 되므로 정답은 삼 엑스로 구해주실 수 있겠습니다. 이상으로 중학교 이 학년 수학 팔 강 다항식의 계산 두 번째로 여러가지 곱셈 공식과 곱셈 공식의 변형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요. 복습 열심히 하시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